저 뒤쪽은 좀 다니면서 인사드렸는데요. 처음에는 좀 자리가 많이 비어있더니 지금 꽉 차서 많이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만들고 또 우리 서충주 신도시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신 우리 존경하는 하윤길 이장님, 그리고 시의회에서 적극적으로 뒷받침해주고 계시는 김원식 의원님, 이종구 의원님, 그리고 오늘 지역을 위해서 헌신적인 노력으로 감사장을 받으신 우리 박혜수 시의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엄선영 당자마을 대동교 총무님, 임만규 주민자치위원장님, 장기용 이장협의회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우리 충주시에서는 양재동, 양재동 고속도로 서울 다 붙어있는 양재동 입구에 입간판을 세웠습니다. 그 입간판에 뭐라고 써있느냐? 서충주 신도시라고 써있습니다. 거기가 어떤 데냐면은 서울을 찾는 모든 사람들이 다 지나가는 그 관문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엘지에서 홍보를 하기 위한 입간판이었고, 저희들이 설치한 것은 삼성 갤럭시가 오 년 동안 설치했던 곳입니다. 우리가 그걸 따가지고 거기에 서충주 신도시 여섯 글자를 새겨놨습니다. 이거 하나만 봐도 우리 충주시가 서충주 신도시를 활성화하려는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믿으셔도 됩니다. 저는 이 자리에 앉아서 눈을 감고 상상을 해봅니다. 몇 년 안에 여기가 오창처럼 불야성을 이루고, 도시는 불야성을 이루고 사람들이 넘치고, 그러면서도 산이 있고 골프장도 있고 연못도 있는 레저도 즐길 수 있고 생활 환경이 쾌적한 그런 도시가 빨리빨리 정착되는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불모지에 먼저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개척을 하고 어려움을 참고 견디면서도 잘 될 것이라고 믿고 이 자리에서 동참해 주시는 시민들의 기대와 여망에 부응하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은 열심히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믿으셔야 됩니다. 긍정을 하면서 이 도시가 빨리 활성화돼 가지고 계획인구 삼만 육천을 넘어서 오창처럼 육만 육천 이상 가는 큰 도시가 되고, 이곳에서 처음 발을 디뎠던 모든 분들이 경제적으로도 윤택해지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돈 더 벌고 집진 사람은 집값도 올라가고 투자한 사람들은 투자가 잘 되는 그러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모두가 비전을 갖고 공유해 주시고 입소문 내고 그리고 서로가 화합해서 잘 되도록 같이 같이 힘을 모아서 나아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음악회는 그런 것을 위한 자리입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서 서로가 그동안에 불모지에 와서 고생했다는 위로를 하고 그리고 더 잘해보자는 화합을 해보자는 그런 뜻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음악 속에서 더 화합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